내 인생에 힘이 되어준 니체의 말, 곁에 두고 읽는 니체, 사이토 다카시. 세상을 큰 강처럼 품어라. 좀스럽게 굴지 마라. 좀스럽다는 말은 사물이나 현상의 전체적인 그림을 보지 않고 오밀조밀한 것만 세세히 따지는 소심한 행위를 가리킨다. 누군가에게 저 사람은 좀스럽다고 할 경우 그가 잘고 옹졸하다는 뜻이니 결코 듣기 좋은 말은 아니다. 좀스럽게 굴지 마라. 내가 니체의 철학을 내 방식에 맞춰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자신을 지탱하는 주관과 철학은 굳게 지키되 그 밖의 것들은 대범하게 자연의 흐름에 맡기라는 얘기다. 니체는 십구 세기 유럽 사회를 지배하던 전통 사상과 개념들에 대대적으로 메스를 들이대며 재평가 작업을 펼친 전방위적 문화 비평가이기도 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망치를 든 철학자 또는 폭발적인 인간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그가 비판의 표적으로 삼은 대상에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 같은 현자도 예외가 되지 못했다. 니체는 천팔백팔십팔 년에 기존의 가치를 부정하고 새로운 가치를 주장하는 문화 비판 철학서 우상의 황혼을 출간했다. 이 책은 잠언과 화살, 어떻게 참된 세계가 한낱 꾸며낸 이야기가 되어버렸을까, 어느 반시대적 인간의 편력 등 각기 다른 독립적인 내용을 담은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에 소크라테스의 문제라는 장에 이런 말이 나온다. 모든 시대의 현자들은 삶에 대해 똑같은 결론을 내렸다. 언제 어디서든 그들은 침울함과 권태감에 가득 찬 채 몹시 의심스러운 목소리로 그리고 삶에 대해 매우 적대적인 태도로 말했다. 삶이란 의미 없는 것이다 라고. 심지어 소크라테스조차도 임종을 맞으며 이렇게 말했다. 산다는 것은 오랫동안 병들어 있었다는 뜻이다. 그렇다. 소크라테스도 인생에 지쳐 있었던 것이다. 니체의 눈에 비친 소크라테스는 인류의 스승이기는커녕 삶의 적도적인 태도를 지닌 좀스러운 인간에 지나지 않았다. 한 발 더 나아가 니체는 소크라테스가 반드시 파괴되어야 할 우상 가운데 하나에 지나지 않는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나는 니체의 이런 도발적인 언행이 마음에 든다. 있는 그대로의 현실에 순응하지 않고 세상을 전혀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항상 우리를 깨어있게 한다. 곧고 단단한 원기둥처럼. 나는 젊었을 때 주위 사람들의 좀스러움을 참지 못하는 기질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생기면 당장 성질을 낸 적이 많았다.
대학원을 졸업할 때 논문을 제출했을 때 내용 자체에 대한 지적이 아니라 각주를 어떻게 붙였는지, 소제목은 어떤지 등 지엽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런저런 잔소리를 늘어놓는 사람들이 있어 논문 심사 자리에서 한바탕 언쟁을 벌인 적도 있다. 요즘 티비 토론 프로그램에서 남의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는 사람들을 흔히 본다. 토론 주제와는 전혀 상관도 없는 얘기를 늘어놓으며 상대방에게 면박을 주는 인간들을 볼 때마다 화면을 향해 제발 좀스럽게 굴지 마 라며 크게 소리치는 나를 발견하곤 한다. 이렇게 주위의 좀스러운 태도들로 신경이 쓰일 때 니체는 그럴수록 큰 강물처럼 삼켜버리라고 충고한다. 이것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이미지 트레이닝과 흡사하다. 마음속에 긍정 이미지의 씨앗을 뿌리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신체적인 감각까지 바뀐다는 것은 여러 분야에서 다양한 사례로 충분히 입증된 사실이다. 예를 들어 명상을 하면서 깊은 숲속에 뿌리 내린 한 그루 나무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껴봅시다 라든지 타오르는 불꽃 같은 기분이 되어봅시다 같은 말을 들으면 이상하게도 몸이 진짜 나무나 불꽃이 된 듯한 감각을 갖게 된다. 예전에 초등학생들을 상대로 이미지 힘에 관한 수업을 진행한 적이 있다. 돌이 되어 보아라 또는 물이 되어 보아라 하고 시켜보면 아이들은 쉽사리 그 이미지를 몸으로 만들어냈다. 그러고 나서 아이들을 들어 올려보면 흥미롭게도 무슨 모양이 되었는가에 따라 그 아이의 무게가 변했다. 하지만 이를 정확하게 말하면 무게가 변한 게 아니라 들어 올리기가 쉬운지 어려운지 형태가 변한 것뿐이다. 물이 되었을 때는 도저히 손으로 잡을 수 없는 포즈를 취해서 들어 올리기가 어렵다. 반면에 돌이 되었을 때는 묵직하지만 잘 정리된 상자 같은 상태를 표현하기 때문에 들어 올리기가 쉽다. 이런 실험은 아이들이 선택한 이미지에 따라 신체 상태가 바뀌고 기분도 변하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사례이다. 그러나 머리와 신체가 너무 굳어버리면 머릿속으로 물체를 이미지화하는 일이 어렵게 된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일은 힘들어지는데 어른이 되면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 자기 안의 에너지의 질과 방향을 정할 수 있다는 원리 자체를 부정하기 때문이다. 그대는 원기둥의 모습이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 원기둥은 높으면 높을수록 가늘어지고 아름다워지지만 그 내부는 더욱 굳세어져서 무엇이라도 짊어질 수 있게 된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우리가 이성적으로 삼아야 할 모습을 선연한 이미지로 제시한다. 일상 속에서 횡단보도를 건너기 위해 신호를 기다릴 때도 원기둥처럼 선다라는 이미지를 그려가며 서 있어 보자. 목표로 하는 이미지를 그리며 트레이닝하는 것 자체로 힘이 솟는 감각이 생겨나 더욱더 강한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이다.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에 익숙한 사람은 살면서 부딪히는 난관을 타개해 나갈 힘을 지니고 있다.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는 긍정 이미지에 의해 항상 살아있다는 감각이 솟구치고 언제 어디서든 아이디어가 샘솟기 때문이다. 특히 큰 강물의 이미지를 품고서 일하는 사람은 기분을 전환하는 데도 능숙해서 웬만한 일에는 끄떡도 하지 않는다. 아무리 자기와 성격이 맞지 않는 사람이 주위에 많이 있어도 늘 의연하다. 사기에 큰 강물의 이미지를 강조하는 고사가 실려 있다. 진나라의 이사는 원래 초나라에서 건너온 사람으로 승상 여불위의 가신으로 있다가 임금의 눈에 들어 타국 출신에게 주는 가장 높은 벼슬인 객경의 자리에 올랐다. 그런데 그 무렵 진나라에는 다른 나라 출신의 관리들이 작은 세력을 얻고 함부로 설쳐대는 통에 크고 작은 부작용이 많이 일어났다. 그러자 신하들 사이에 그들을 모조리 축출하고 순전히 진나라 출신만으로 조정을 꾸리자는 의견이 분분해졌다. 그렇게 되면 이사도 쫓겨날 수밖에 없는데 이에 이사가 황제에게 상소를 올렸다. 태사는 한 줌의 흙도 사양하지 않았으므로 그렇게 높을 수 있으며 하해는 작은 물줄기라도 가리지 않았으므로 그 기품에 이른 것입니다. 한마디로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한 대국이라면 좀스럽게 굴지 말라는 충고다. 황제는 진나라가 아무 제한 없이 타국 출신 인재들을 품어야 더 큰 대국이 될 수 있다는 뜻을 담은 상소문을 읽고 예전처럼 누구라도 진나라에서 벼슬을 할 수 있도록 조치했다. 어찌 나라의 문제뿐이겠는가. 좀스럽게 살지 말라는 니체의 충고는 거친 세상을 살아내야 하는 우리 모두를 향한 것이기도 하다. 세상이 나의 발목을 잡는 거친 잡초 투성이라고 생각되면 그것을 모두 삼켜버리겠다고 각오해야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는 삶을 이룰 수 있다. 앞을 가로막는 난관이나 장애도 한입에 먹어치워버리겠다는 기개가 있어야 웬만한 고통은 웃으며 넘길 수 있다. 살면서 늘 작은 물줄기까지 품는 큰 강의 마음가짐으로 세상과 마주한다면 당신은 이미 또 한 사람의 짜라투스트라다.
욕망의 우물에 덮개를 덮지 마라. 바베트의 만찬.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영화가 있다. 덴마크 여성 작가 아이작 디네센의 동명소설을 같은 나라 출신 영화감독 가브리엘 악셀이 연출한 영화로 천구백팔십칠 년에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다. 아이작 디네센은 아웃 오브 아프리카를 쓴 카렌 블릭센의 필명으로 동양에서는 비교적 덜 알려져 있지만 천구백오십사 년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노벨 문학상을 받고 나서 언론에 이렇게 말함으로써 유명해졌다. 이 상은 내가 아니라 다음 세 사람, 칼 샌드버그, 버나드 버렌슨, 그리고 아름다운 작가 아이작 디네센이 받았어야 했다. 영화 바베트의 만찬의 무대는 십구 세기 후반 덴마크 서부 해안의 가난하고 외진 마을로 그곳에 목사인 아버지와 마르티네와 필리파라는 두 자매가 살고 있었다. 아버지는 평생 그곳에서 마을 사람들의 신실한 신앙생활을 이끈 목회자이자 정신적인 지도자였다. 하지만 목사가 죽고 나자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교회를 떠나갔고 그나마 남은 늙은 신도들도 서로 시기하고 다투는 일이 잦아졌다. 그럼에도 자매는 아버지를 대신해 가난한 신도들을 살뜰히 살피며 살아간다. 젊은 시절에 언니 마르티네는 잘생긴 청년 장교 로렌스의 사랑을 받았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닌 동생 필리파는 잠깐 그녀를 가르쳤던 프랑스 성악가 파팽에 대한 추억을 가슴 깊이 묻어두고 있었다. 그런 어느 날 자매에게 바베트라는 프랑스 여인이 파팽의 편지를 들고 찾아온다. 그녀를 가정부로 받아달라는 부탁의 편지였다. 자매는 파리 코뮌의 혼란 와중에 남편과 아들을 한꺼번에 잃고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된 그녀를 받아들이고 바베트는 자매를 정성껏 도우며 함께 지낸다. 자신의 과거를 입에 올리는 일이 없는 그녀는 처음엔 모든 이들의 경계 대상이었지만 곧 살뜰한 살림솜씨와 성실한 품성으로 자매와 마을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되고 점차 그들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간다. 그들과 함께 생활한 지 십여 년이 지난 어느 날 바베트는 만 프랑짜리 복권에 당첨되는 행운의 주인공이 된다. 자매를 비롯한 마을 사람들은 바베트가 그 돈을 들고 다시 도시로 나갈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바베트는 자매의 아버지인 목사의 백 번째 탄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그 돈으로 완벽한 프랑스식 만찬을 차리게 해달라고 자매에게 청한다.
금욕적인 생활을 고수해온 두 자매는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프랑스식 만찬에 대해 거부감을 갖고 있었으나 마지못해 바베트의 간청을 들어준다. 아버지의 생일날 과연 어떤 음식이 등장할지 알 수 없어 걱정하는 자매를 위해 마을 사람들은 식탁에 아무리 이상한 요리가 나와도 한마디도 하지 않기로 맹세한다. 한편 젊은 시절 마르티네를 짝사랑했던 로렌스가 이제는 중년의 장군이 되어 그 지역에 살았던 숙모와 함께 만찬에 초대된다. 그날 저녁 마을 사람들이 촛불을 밝힌 식탁에 둘러앉은 가운데 그들 앞에는 한때 프랑스에서 일류 요리사로 명성이 높았던 바베트가 혼신을 기울여 차린 만찬이 놓인다. 프랑스 군대의 장군으로서 궁정 생활에 익숙한 로렌스는 능숙하게 요리를 먹으며 환상적인 맛에 대해 칭찬을 쏟아내지만 마을 사람들은 요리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약속했기에 묵묵히 먹기만 한다. 하지만 먹고 마실수록 그들 사이에 사랑의 온기가 퍼져나가고 이윽고 인생 최고의 만찬을 경험한 사람들은 천상의 빛과 같은 은혜로움을 느끼게 된다. 바베트로 인해 그동안의 반목과 미움, 질투 등에서 벗어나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되찾게 된 것이다. 영화를 보면 인간다운 욕망을 철저히 차단하고 늙고 병든 마을 사람들을 벗하며 살아가는 자매를 보면서 아름다움과 동시에 안타까움을 느끼게 된다. 중세 카톨릭도 그랬지만 청교도적 생활에서는 더더욱 엄격한 금기들을 정해놓고 이에 철저히 따를 것을 요구했는데 자매는 여기에 묵묵히 순응하며 일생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와는 너무도 다른 삶을 살아가는 자매의 모습에 연민이 솟는 것은 나뿐이었을까? 욕망해야 삶의 감옥으로부터 해방된다. 중세 카톨릭은 신도들의 금기 사항으로 일곱 가지 죄의 근원을 꼽았다. 여기엔 교만, 인색, 질투, 분노, 음욕, 탐욕, 나태가 포함되는데 이런 행위들이 또 다른 죄를 불러일으켜 인간을 지옥으로 이끈다고 보았다. 니체가 반기를 든 것은 바로 이 대목이다. 그는 욕망이야말로 삶이라는 감옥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는 가장 원초적 요소라고 보았기 때문에 카톨릭의 금기 사항을 인간성을 말살하는 억압이라고 주장했다. 나는 그리스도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일곱 가지 대죄에 깊은 지식은 없지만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이따금 그리스도교에 대단히 남성적인 신이 군림하고 있어 신도들에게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된다며 야단치는 이미지를 떠올리게 된다. 왜 이렇게 중세 카톨릭은 사람들에게 금지하는 게 많았을까?
예를 들어 출제종 중에 음욕이 있다. 이처럼 성욕을 무조건 안 된다고 부정하면 성에 접근하기를 두려워하는 겁쟁이가 되기 쉽다. 이는 수도나 가스의 밸브를 단단히 잠가버리는 것과 같아서 어쩌다 한번 수도꼭지를 틀더라도 에너지를 제대로 발산할 수가 없다. 물론 성욕이라는 에너지를 다루는 데는 주의를 기울여야겠지만 무턱대고 금지하기만 하면 언젠가는 잘못된 방향으로 폭발하게 된다. 청소년들에게 무조건 성에 대한 호기심을 차단했다가 자칫 엉뚱하게 분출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은 이 때문이다. 제대로 제어하기만 한다면 성을 포함해서 욕망하는 일 자체가 생명력의 원천이 된다는 것이 니체의 주장이었다. 춤추는 몸처럼 생명을 마음껏 연소시키는 일이 행복과 이어진다면 중세 카톨릭이 고집하는 도덕률은 생명력의 바탕을 굳게 닫아버리는 것이 된다고 니체는 비판했다. 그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이렇게 썼다. 욕망이 삶의 기쁨을 구가하는 일임에도 그것을 부정하는 그리스도교는 오히려 인간성을 파괴하는 억지를 부리는 것이다. 창조도 성욕도 모두 적극적인 의욕이다. 두 가지 모두 인간 삶의 근원이 되는 활력의 우물에서 길어내는 것이다. 그러니 욕망의 우물에 덮개를 덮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대지와 호흡하라. 대지로부터 힘을 얻는다는 것. 니체는 정신의 발전 단계를 낙타, 사자, 어린아이 시기로 구분했다. 낙타의 시기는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를 수행하는 단계이고, 사자의 시기는 그 의무를 부정해도 되는, 그리하여 새로운 창조를 목표로 진정한 자유의지에 따라 행동하는 시기이다. 그런데 사자 역시 긴장된 상황 속에서 공격적으로 살아간다는 한계를 지니고 있다. 그래서 니체는 천진난만하게 놀고 망각하고 창조하는 어린아이의 시기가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최상의 시기라고 여긴다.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낙타와 사자의 단계를 확실하게 밟은 뒤에 창조성이 넘치는 정신의 단계를 지향하는 존재임과 동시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천진한 어린아이의 이미지도 포함되어 있다. 어린아이들은 어디를 가든 흙을 만지거나 맨땅을 기어다니면서 온갖 종류의 곤충과 식물을 관찰하며 논다. 아이들은 대지에 생명의 고향이 있음을 교육받지 않고도 이미 알고 있는 것이다.
서른일곱에 세상을 떠난 시인이자 동화작가 미야자와 겐지는 죽을 때까지 어린아이와 같이 천진한 마음을 유지하며 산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고향의 농업학교에서 가르치던 일을 그만두고 가난하게 살아가는 농민들을 위해 새로운 농업과학을 연구, 보급하는 일에 힘썼는데 그런 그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흙에 사는 모든 것들에 사랑을 쏟으면 대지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프랑스의 철학자 가스통 바슐라르는 세계를 보는 새로운 눈을 제시한 사람이다. 그는 대지, 그리고 휴식의 몽상, 대지, 그리고 의지의 몽상 등의 저서를 통해 온갖 종류의 흙과 돌을 기꺼이 품고 있는 대지가 자연과 인간에 가하는 훌륭한 작용에 대해 말했다. 그는 이렇게 썼다. 대지를 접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의지가 되살아난다. 나는 어린아이처럼 그 감각으로부터 전해지는 기쁨을 사랑한다. 러시아의 대문호 표도르 도스토옙스키의 소설들에도 대지에 엎드리는 인물들이 자주 등장한다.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의 셋째 아들 알렉세이 카라마조프는 훌륭한 품성의 인격자로서 모두에게 사랑받는 견습 수도사다. 그는 마을의 수도원에서 조시마 장로를 스승으로 섬기고 있었는데 장로가 죽자 자신이 신처럼 높게 우러르던 그조차 죽음의 냄새를 풍긴다는 사실에 깜짝 놀란다. 이젠 어떤 것도 믿을 수 없다. 성스러운 사람의 몸도 죽음에 이르자 썩게 된다니. 알렉세이는 이렇게 한탄하며 절망의 끝에서 대지에 엎드린다. 그런데 그가 무릎을 세워 다시 일어날 때는 대지의 힘을 받아 새로운 힘이 생긴 자신을 발견한다. 대지가 어머니처럼 그의 번뇌를 품어주었던 것이다. 도스토옙스키의 또 다른 대표작 죄와 벌에서 라스콜리니코프가 창녀 소냐의 자기희생적 정신에 충격을 받고 자신이 고리대금업자 노파와 그 동생을 죽였음을 고백하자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사거리에 나가서 무릎을 꿇고 당신이 상처 준 대지에 입을 맞추세요. 그리고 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향해 사방에 대고 절을 하며 큰 소리로 내가 죽였습니다 라고 말하세요. 살인이 대지를 더럽히는 일이라는 소냐의 말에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온갖 허물을 보듬어주고 껴안아주는 대지의 위대함을 다시금 느낀다. 불교의 순례예법에 오체투지라는 게 있다. 신체의 다섯 부분인 양손과 양무릎, 그리고 머리가 땅에 닿게 하는 절을 의미하는데 먼저 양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땅을 짚어 전신을 던지듯 땅에 엎드린다.
그리고는 머리마저 지면에 닿도록 절을 한 뒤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승려나 순례자들은 성지로 향할 때 자벌레처럼 대지에 엎드린 후 다시 일어나는 이 동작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반복한다. 이렇게 대지에 닿는 행위를 통해 절대자와 말없는 대화를 나누는 것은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가장 지극한 기도의 형태로 볼 수 있다. 니체는 향상심을 가지고 높은 곳을 향해 날아가는 한 발의 화살이 되리라고 말했다. 그러나 언제 어디서든 팔랑거리는 가벼움으로 무작정 비상하기만을 꿈꾸라고 권한 건 아니었다. 나는 평소에 대지를 꽉꽉 누른다는 느낌으로 걷는 습관이 있다. 한 발짝을 옮기더라도 땅의 기운을 발바닥으로 전달받고 싶어서이다. 물론 그런다고 해서 실제로 대지의 기운이 신발을 뚫고 내 몸에 전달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래도 나는 입으로 호흡하면서 주변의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처럼 발을 통해 땅의 기운을 온전히 흡수하려는 마음을 버리지 않는다. 수직의 단독자라 불리며 삼십여 년간 전 세계 거벽을 대부분 혼자 무산소로 등정한 세계적인 등반가 야마노이 야스시는 극한에 도전해온 자신의 등반 인생을 기록한 책 수직의 기억에 이렇게 썼다. 베이스 캠프를 뒤로한 우리는 당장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은 하늘 아래서 발을 질질 끌며 그러다 때로는 길가의 돌 위에 철퍼덕 앉아 휴식을 취하면서 걷고 또 걸었다. 왼 발목은 부어올라서 붕대를 감은 것마저 끊어지기 일보 직전이었다. 대나무 숲을 통과하는데 왼다리 끝을 일정한 방향으로 가눌 수 없어 심한 통증을 느꼈다. 그래도 한 발 한 발 다리에 힘을 싣고 땀을 흘린 끝에 마침내 산 밑에 다다른 순간 몸속 깊은 곳으로부터 기쁨이 솟구쳤다. 너무나도 단순하지만 그냥 살아있다는 기쁨이었다. 그토록 힘들게 내려온 뒤였는데도 어디까지라도 걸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기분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가볍고 마치 큰 등반에 성공했을 때와 같이 맑고 청명한 기분으로 몸 전체가 기쁨에 넘쳐 흘렀다. 새까맣게 탄 피부는 히말라야의 공기 속에 딱 어울리고 몸은 숲이나 강과 최적의 밸런스를 유지했다. 콧속까지 퍼지는 흙과 풀의 냄새가 우리에게 에너지를 전해주었다. 이 내용은 사실 야마노이 씨가 히말라야 팔천 미터급 봉우리인 마나슬루 북서벽을 아내와 함께 도전했다가 실패하고 구사일생으로 하산했을 때의 심경을 표현한 글이다. 그는 오랫동안 준비한 원정에 실패하고 생명마저 잃을 뻔한 최악의 상황에서도 살아있음의 기쁨을 느낀 순간 마음과 몸에 대지로부터 에너지가 흘러들어왔다고 썼다.
사람은 대지와 대화를 나누는 몸의 창문을 닫아버리면 안 된다. 인간의 욕망, 예를 들어 성욕도 바꿔 말하면 대지로부터 전해오는 에너지가 하반신으로부터 불끈 솟아오르는 것이다. 그렇기에 니체는 사람은 늘 대지와 호흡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기운을 한껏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고 말했던 것이다. 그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이렇게 썼다. 천상의 것들은 신의 영역에 속하지만 대지의 것들은 인간이 적극적으로 품어야 할 대상이다. 천상의 것들은 인간의 외부에 있지만 대지의 것들은 인간의 내부에 있기 때문이다. 대지와 사이좋게 지내기 위해서는 신체가 긴장하고 있으면 안 된다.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힘이 모아지면 대지가 전해주는 것을 자연스럽게 느껴라. 이것이 니체가 말하는 대지와 호흡하는 방법이었다. 대지는 어머니 같은 존재이자 우리의 생명력 그 자체다. 인간은 곧 뇌라는 도식이 일반화되어가는 오늘날 두뇌만으로는 그 어떤 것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한 니체의 지혜를 대지와의 호흡을 통해 느껴보자.